효성어묵 공장에 찾아왔는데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왔습니다.
네. 대표님 만나야지.
아주 그냥 위생도 철저하다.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누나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해봐도 돼요?
8.
아홉. 잘한다, 잘해. 그죠?
잘하는 거 아니세요?
망했대요, 망했대요. 어머니, 이번 달 상여금 걸고 250만 원.
얼마?
너가 주는 거야?
250만 원?
네.
너가 주는 거야?
오케이. 아, 이쪽에서 줄 거예요.
속도 해결아 조금 더 땡깁니다.
오!
어머! 아, 안 돼! 너 괜히 말했어!
시작!
야, 이거 언제 다 만들어! 야, 우리 망한 거 같아. 선우야, 너 만들고 있지? 선우야!
<laughs> 개무섭다.
10개 만들었거든?
벌써?
어.
더 만들어.
아, 근데 이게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야, 몇 개야, 몇 개야?
3개만 더 만들면 돼.
야, 뭐. 벌써요? 다 했다고? 와, 선우야, 250만 원 잘 전달해줘.
250만 원 회사에 기부해야 되는데. 250.
전달 드릴게요.
네.
와, 장난 아니다. 나 이거 이만큼 했는데.
우리 250.
너 그거 굳이 안 들고 와도 돼요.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그거 왜 들고 오시는데요? 꼬치 모양 봐.
저희 마지막 임무가 냉동 창고라고 하는데 뭐 하자는 건지.
지금 화가 많이 났는데
재밌죠? 재밌죠, 지금?
네, 재밌습니다.
괜찮아요?
재밌어요, 지금?
아니, 우리 아까 우리가 만든 거를 막 그냥 쿨하게.
재밌잖아. 뭐가 재밌어?
네, 우선 이곳은 급냉실이라고 하는데 조금 빠른 시간에 그 냉동을 시키기 위해서 기존 냉동실보다 조금 더 추운 곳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예, 얼마나 더 추운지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고.
체험을 왜 해, 저걸? 아, 뭐 들어가! 당신부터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다 춥잖아.
아이씨.
에이. 에이.
아, 여기 근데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그죠? 아까의 그 과정들을 거쳐서 마지막으로 냉동을 시키는 과정인 거예요?
예, 맞습니다.
보통 얼마 정도 시간이 걸려요?
아,
다 냉동이 되는데?
여기서 완전히 냉동되는 데는 최소한 일주일 정도는 저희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빨리 끝내, 추우니까. 할 말 다 했어요?
네, 가보시죠.
이제 나가도 돼요? 어씨, 급속냉동 창고를 왜 데리고 오는 거야?
가자! 야, 저기 PD 뚝배기 깨, 빨리. PD 뚝배기 깨라고. <laughs> 아니, 저 PD가 좀 혼나야 돼요. 나 이상한 거 시키니까.
여기가 지금 막 이거저거 쌓여있는데 출고 직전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 파는 물건들도 있고, 저희
네.
오.
온라인 홈쇼핑으로 혹은 인터넷으로 주문해 주시는 분들한테 저희 택배로 이제 배송해 주기 직전의 단계.
네, 이게 전국 각지로 이렇게 딱딱딱 뿌려져가지고 고객들에게 맛있는 효성어묵을 배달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효성어묵 입사하기 전에 따로 주문해서 먹은 적 있다 없다?
없습니다.
야! 야! 이게! 야! 이게!
선우 씨는 오늘 어땠어요?
아, 저는 솔직히 좀 자꾸 굴리더라고요, 저 새끼가.
네.
<laughs>
<laughs>
효성어묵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간 시간이 아니었나. 우리가 백날 퀴즈 풀고 해봤자 본사 이전 직업은 올해 나이는?
장난하냐? MC라고 해도 솔직히 PD님 알았어요?
이게 실제로 모르거든요.
맞아.
두 개가
효성어묵 이번 연도로 몇 주년인지 알아요?
71주년.
뭐 개소리예요. 63주년이에요. 치즈 어묵바의 앞에 이름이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뭐야! 얘 품질 관리하는 애 맞아?
야, 우리가 충성심이 더 높아!
뭐하네 이거? 공정도 한번 다 살펴보고 직접 체험도 해보고 과장님도 만나보고 했는데 저희는 효성어묵이 좋다 좋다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너도 나도
좋아하는 어묵?
효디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